자, 오늘은 코인 시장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어저께까지 요 며칠, 어저께, 그저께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면 일단 좀 코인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거래량을 좀 줄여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면서 일부 옆으로 횡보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비트코인에서 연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지금 흐름은 바닥권에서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옆으로의 횡보, 옆으로의 횡보가 진행이 되면서 거래량이 지금 굉장히 좀 감소가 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그저께죠. 그저께, 그러니까 삼 일 전에 음봉을 발생을 시키고 그 다음날 양봉, 그 다음날 어저께 음봉을 발생을 시키는 이런 기술적인 패턴 분석이 전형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해서 움직여 나가는 전형적인 패턴의 모습입니다. 캔들 분석을 보면은. 그래서 지금 어저께 음봉을 만들어 놓고 오늘 양봉으로 뽑고 올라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요 부분을 좀 지켜봐 줘야 되겠습니다. 지금 기술적인 부분으로 보면 기술적인 부분은 지금 상당히 좀 양호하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일봉 차트를 가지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흐름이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그동안에 많이 하락을 해서 움직여 나가는 과정이 진행이 됐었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그 다음에 음봉을 만들고 양봉을 만들고 음봉을 만들고 하는 그런 모습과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보시면 지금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가 지금 발생이 되면서 오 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위쪽으로 쭉 하고 자리를 잡고 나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 아래쪽에 있는 자리에서 십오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권역을 확보를 하고 그리고 다시 재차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인데, 오늘은 이 비트코인이 양봉을 뽑고 움직여 나가느냐, 오늘 비트코인 자체가 양봉을 뽑고 움직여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진다면 다시 재차 상승권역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오십사 분 지금 지나고 있는 부분인데, 우리나라 업비트에서는, 우리나라 업비트에서 움직일 때는 차트의 생성이 아홉 시부터 차트의 생성이 들어갑니다. 새로운 차트 캔들이 새롭게 하나 발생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양봉으로 치고 나가는 위쪽 상승으로 움직이는 양봉 캔들을 만들어 나갈 때 아홉 시 장 스타트가, 장 스타트가 들어가면서 아홉 시부터 위쪽으로 따당따당 위쪽으로 움직여 나가는지 이 부분을 오늘 꼭 좀 체크를 좀 해 나가도록 하시고요. 오늘 위쪽으로 양봉 캔들을 만들어 나가면 그 우리 추석인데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천이백오십만 원 있는 자리 돌파 시도가 다시 한번 나올 것이다 하는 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코인 시장이 어떤 측면에서 보면 좀 상당히 좀 지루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코인들 쪽의 흐름을 보면 뭐 비트코인뿐이 아니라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지금 바닥권에서 탈출을 시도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지난번에 종목을 말씀을 드렸던 종목 네 개, 종목 네 개 지난번 녹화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그 종목 네 개에 대해서는 일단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보자, 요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다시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양봉으로 위쪽 방향을 잡고 나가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구백구십만 원, 원화 거래로 구백구십만 원 지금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 천만 원을 위쪽으로 돌파를 하면서 천이백오십만 원 있는 자리까지 위쪽으로 상승 쪽으로의 방향을 잡아 나가는지 오늘 이 부분을 우선적으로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침 그 아침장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 간단히 한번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따가 상황 봐서 오후에 다시 한번 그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